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가객 황숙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매화가 어, 배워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어떻게 좀 많이 어, 들어보셨는지요? 보니까 제가 유튜브 그 채널을 보니까 그래도 뭐 조회해 주신 분들이 아주 나쁘진 않아요. 뭐 한 열 분 이랬으면 제가 <laughs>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랬을 텐데 그보다는 좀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어, 보시면서 공부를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니까 저도 좋고요. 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더 많은 분들이 이 그 정가, 가곡가사 시조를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어, 좀 이렇게 배워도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어, 저는 오랫동안 정말 어, 나름대로는 애쓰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이 분야에서 어, 많은 분들에게 한 번이라도 더 정가를 알려드리고 들려드리고 하기 위해서 뭐 수십 년 동안 노력해 왔는데 여전히 음, 쉽지가 않습니다. 혹시 저의 생각이 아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좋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그런 것들을 참고로 해서 더욱더 정가를, 우리의 전통음악, 수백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 전통음악을, 특히 정가를 알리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화가 지난 시간에 첫째 마루, 그러니까 가사에서는 어, 첫째 마루, 둘째 마루 이렇게 명칭을 한다고 했죠. 근데 그냥 쉽게 일 장, 이 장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일 장 배웠잖아요. 일 장의 노랫말은 매화야 옛등거래 봄철이 도라를 온다. 여기까지가 일 장이에요. 그 다음 이 장은 옛 피었던 가지마다 피염즉도 하다마는, 여기까지가 이 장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이 장을 배워봐야 되겠죠. 네. 자, 그럼 처음부터 일 장 배웠던 거 기억하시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첫 소리가 조금 높았죠. 뭐 속에 있는 가성으로 내면은 높은 소리는 아닌데 육성으로 질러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좀 힘든 소리예요. 편안한 소리는 아니죠. 매화! 이 정도 소리로 잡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매화! 야 등 봄철이 도라를 온다. 네, 여기까지가 초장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노래라는 것은 그저 많이 듣고 따라하다 보면은 이게 몸에 배서 저절로 흥얼흥얼 하게 되는데, 특히 이 매화가 같은 경우는 박자도 빠르고 선율도 그렇게 복잡한 어, 아주 세세한 그런 선율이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단순하게 노래를 가고 있거든요. 빠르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웬만한 가요 따라 부르는 것보다도 제 생각에는 어, 이게 뭐 가요 같은 노래는 아니지만 듣다 보면 더 쉽게, 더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어, 뭐 시조나 가곡에 비하면 이 가사 중에서도 매화가는 그냥 여러분들 한 열 번만 들어보시면은 대충은 그냥 크게 따라서 하실 수 있으리란 생각이 들거든요. 네, 쉽게 받아들이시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장 가보도록 할게요. 둘째 마루, 옛 피었던 가지마다 피염즉도 하다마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앞에 부분하고 좀 다르게 시작을 하거든요. 예, 포, 여기까지 가볼 텐데 여기는 호흡이 좀 길어요. 길지만 박자가 빠르기 때문에 막 호흡이 너무 힘든 정도의 호흡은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박으로 따지면 상당히 길게 가거든요. 예, 포, 예, 피었던을 푸이라고 발음을 풀어서 갈 거거든요. 첫 소리를 예 하고 밀어서 가고 그 다음 또 한 번 예, 포 밀면서 두 단계로 올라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소리를 계속 길게 가시는 거예요. 아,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노래를 빨리 가르쳐 드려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어, 사실 제가 유튜브 그 영상을 보고 제가 실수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매화가를 할 때 제가 지금 장단 치고 있잖아요. 장단을 안 가르쳐 드린 거예요. <laughs> 네, 어떤 장단이라는 것을 <laughs> 말씀 안 드리고 그냥 막 제가 했더라고요. 어, 그러면 안 되겠죠. 어, 여러분 장단 따라서 못 하시더라도 어떤 장단인지는 <laughs> 아셔야 되는데 제가 그냥 막 넘어갔어요. 지금도 또 넘어갈 뻔했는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장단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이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에, 십이 가사는 대부분의 노래가 여섯 박으로 묶인 한 장단으로 되어 있어요. 여섯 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이 노래도 마찬가지로 여섯 박짜리 한 장단을 노래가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열두 가사 중에 노래가 세 곡만이 여섯 박자가 아니라 다섯 박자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여섯 박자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여섯 박을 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박은 덩, 그리고 이제 짚어주는 박 여러분 다 아시죠? 왼손으로 그 박을 박자만, 그 시가만 느끼면서 짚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세 번째 박은 더러러러 다 아시죠? 그 다음은 왼손으로 쿵, 그 다음은 따, 아, 쿵, 응 하는데, 이 따박 다섯 번째 박은 시조의 일곱 번째 박, 여덟 박에서 일곱 번째 박을 갈라친다고 말씀드렸던 기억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따, 따, 쿵 이렇게 갈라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가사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섯 번째 박, 따 박을 갈라서 쳐요. 따, 이렇게 따, 따, 쿵. 그래서 여섯 박이에요. 자, 다시 한번 장단 가볼게요. 덩 짚어주고 더러러러 왼손으로 쿵, 오른손 따, 따, 쿵. 그러면 이걸 이제 원래 매화가 템포로 가면 덩, 음, 더러러러, 쿵, 따, 따, 쿵 이 정도 템포로 가시면 되겠어요. 이 장단이에요. 여섯 박 장단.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덩, 왼손 짚고 오른손 더러러러, 왼손 쿵, 따, 따, 쿵. 이 정도 템포로 노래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덩, 음, 더러러러, 쿵, 따, 따, 쿵. 이렇게 짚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옛 피였던 가지마다 이 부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소리에서 한 번 밀고 두 번 밀면서 두 번째 민 그 소리를 계속 길게 가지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예, 보. 첫 번째 여섯 박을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또 새로 시작하는 여섯 박에서 이 더러러러까지, 그러니까 세 번째 박까지 쭉 뻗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앞부분 음만 잘 잡으면 이 여섯 번째 박까지는 어려운 게 없겠죠. 그냥 뻗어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보 시작. 예, 보.
여기에서 세 번째 박에서 뻗다가 이, 이 하고 끌어내리는 부분이 있어요. 오이 마지막 세 번째 박에서 이 하고 끌어만 내려주세요. 이, 이 하고 내려주시는데 거기에서 그냥 직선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이, 이 이런 느낌으로 이, 이, 이 끌어서 내린다라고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여기까지 해볼게요. 시작. 예, 보 아셨죠? 네, 그 다음 해볼게요. 예프였던, 였던, 예프였던, 푸이 이 발음은 피 이 발음이죠. 예피였던을 이 발음을 끝에 가서 붙여준 거예요. 그리고 여든, 여든, 여 안으로 밀어 넣어서 요성, 여든, 옛 피었든, 피었던이라고 발음하지 않고 피었든으로 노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예포 시작. 예포 여든 여든 든 위에서 밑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해볼까요? 예프였던 그 다음 가지 이 여기까지 하는데 첫 소리는 요성을 두 번, 그 두 번째 박까지 계속 요성 해주시면 돼요. 가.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박은 잡으면서 그냥 아, 가, 아 이렇게 돌려주는 소리가 있는데 그런 것까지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어, 일자로 소리를 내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가 아셨죠? 그 다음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가, 아, 아 하실 수 있는 분은 끝에 가서 아 한번 치면서 가성으로 치면서 아 발음을 내주시면 되겠어요. 가 여기까지. 그 다음 지 이, 지, 지는 육성, 이 발음에서 가성으로 올려줘요. 지, 이, 지, 이, 따, 따에서 소리를 한번 탁 돌려주시면 돼요. 지, 이 하면서 밑으로 소리를 탁 꺾어서 육성으로 다시. 첫 소리 육성, 그 다음은 가성을 냈다가 마지막에 다시 육성으로 소리를 바꿔줍니다. 지, 이. 다시 한번 시작. 지, 이. 아셨죠? 자, 그러면 가지 여기까지 해볼게요. 가지, 이. 한 번 더 시작. 가지, 이. 그 다음 마다 이 부분이에요. 가지마다를 지금 가지마다 이렇게 떨어뜨려서 장단을 가고 있어요. 이, 마, 다. 여기는 쿵까지 하고 두 박을 쉬어요. 이 부분에서 마, 밀어 올려주세요. 마, 다시 내려서 아다, 아에서 한번 돌려주세요. 아, 으, 아, 아가 아니라 아, 으, 아, 으 발음으로 부드럽게 아다 이거예요. 마, 아, 다. 다시 한번 시작. 마, 아, 다. 한 번 더 시작. 마, 아, 다. 아셨죠? 자, 그러면 가지마다 여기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요성을 안쪽으로 가늘게 조금 가늘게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밖으로 나오지 않게 시작. 가, 지, 이, 마, 다. 네, 그 다음 해볼게요. 피염즉도 이 부분이에요. 피여, 어, 어, 피여, 어, 어. 별로 어렵지 않죠. 이 부분은 네 번째 박에서 한번 숨을 쉬시는 거예요. 피, 피, 여, 어, 어, 쭉 두 번에 걸쳐서 두 박에 걸쳐서 뻗고 다시 또 두 박에 뻗쳐서 걷고 이렇게 가시면 되거든요. 피여 숨 쉬고 어, 어, 어 밀고 당기는 느낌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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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다시 한번 피여 시작. 피여 숨 쉬고 어, 어. 네, 피여예요. 피염즉도인데 아직 미음 받침이 여기에서 안 붙었어요. 그냥 여 발음으로 끝나고 그 다음 뒤로 가서 음 하고 붙일 거거든요. 네, 여기는 그냥 여로 가시는 거예요. 피여 시작. 피여 숨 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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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에 가서 어, 어 이런 소리를 빨리 돌려서 어, 어, 어 안쪽으로 가성이 속에서 나오, 한번 치면서 나오는 거예요. 어, 어, 둥그런 소리죠. 어, 어. 네, 그 다음 해볼게요. 피어 어, 어, 한 다음에 어, 음, 어, 여긴 좀 끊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보통 학생들이 이 소리를 애매모호하게 내면서 많이 잘 안 되고 틀리는 소리거든요. 어, 이 부분은 안으로 깊이 넣으면서 조금 더 오버된 소리로 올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어, 음. 이제 여기서 음 하고 염 하고 붙은 거예요. 네, 여 발음이 염 발음이 염 하고 아주 길게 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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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가지고 어, 음, 여기에서 엄으로 가기 전에 한번 연결해주는 시김새가 붙어 있는데 그런 시김새 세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 잘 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잘 되면 따라 하시지만 안 되면 그냥 빼셔도 돼요. 어, 음, 어, 어, 이렇게 올려만 주셔도 되고요. 어, 음, 어, 음 하고 음 하고 꼭 받침 붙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어, 음, 여기 계속 요성이 세 박 내내 했어요. 음은 다르지만 계속해서 떨어지는 소리가 있었죠. 앞에 두 박도 높이 위로 치솟으면서 가성으로 어, 요성을 했고, 세 번째 박도 굵게 요성을 하면서 끝났거든요. 어, 음, 어, 음, 어, 음, 이렇게 다시 한번 어, 음, 그 다음 측, 도, 측, 도, 측 하고 츠는 가성이고 윽은 육성. 츠, 츠, 츠. 이 가곡가사 시조에는 이렇게 가성을 냈다, 육성을 냈다 이런 소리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 여기서 가성은 어, 남자 여자를 불문하고 다 똑같이 가성 내시는 거예요. 여자만 내는 게 아니라 측, 도, 측, 도. 다시 측, 도. 되실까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부터 다섯, 여섯 박 해볼게요. 어, 음, 측, 도. 네. 그 다음 연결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장. 허, 허, 타, 허. 이 소리 앞에서 계속 했던 소리예요. 밀어 올리는 소리, 내지는 끌어내리는 소리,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허, 어, 어 하고 세 번째 박까지 쭉 뻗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허, 어. 그 다음에 그 발음 그대로 허, 타, 당기는 소리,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허, 타, 아, 가성으로 아, 가성을 냈다가 마지막에만 탁 육성으로 소리를 빼주시면 돼요. 허, 타. 다시 한번 시작. 허, 타. 한 번 더. 허, 타. 네, 그냥 흉내를 내시면 되겠어요. 네, 뭐, 뭘 보고 뭐 여기를 어떻게 하나 이런 연구보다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하는 그냥 목소리, 어, 소리 들으면서 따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뭐 어, 가요 같은 거 막 잘 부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일반 그냥 일반인들 중에. 근데 그분들이 뭐 악보를 보고 한다거나 뭐 내지는 뭐 뭘 막 다 지켜가지고 처음부터 노래를 부른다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듣고 하는 거잖아요. 그냥 좋아해가지고 그 노래를 막 듣다가 저절로 익혀가지고 노래방 가서 막 멋있게 부르시죠. 그거랑 똑같이 정가도 그냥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자꾸 이게 옛날 노래가 어려운 노래다라고 생각하시니까 듣고 못 따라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은 노래이기 때문에 들으시다 보면 그냥 흥얼흥얼 하게 돼요. 자, 이 부분 해보도록 할게요. 허다 허다 이거죠. 네, 가성으로 냈다가 마지막에만 육성으로 탁 꺾어서 마지막 쿵에서 바꿔주시면 돼요. 소리를. 자, 그 다음 어, 그 앞에서부터 한번 그러면은 해볼까요? 피염즉도 허다마는 이 부분이죠. 피염즉도부터 한번 해볼게요. 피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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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즉도 허, 허다. 그 다음 가볼까요? 마지막이에요. 마는 끝에는 요성을 아주 짧게 하면서 마무리 딱 잡으시면 돼요. 마는 마, 이, 이 여기 요성도 당연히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마는 느, 느 밑으로 끌어당기세요. 는, 는, 마는 연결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많은 시작. 많은. 네, 여기까지가 둘째 마루, 매화가 둘째 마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마루, 둘째 마루 노랫말은 옛 피었던 가지마다 피염즉도 하다마는 여기까지예요. 예포 기억나시죠? 첫 소리 시작. 예포 든 가지 마다 즉도 하다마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여기까지. 조금 빨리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빠른 노래라서 제가 빨리는 했는데 여러분들이 금방 잘 못 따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하나하나 떼어서 할 때는 빨리 안 했으니까 그걸로 공부하시고 실제로 노래를 불러볼 때는 이 정도 템포로 재밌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예, 포 시작. 예, 포 든 가지 마다 피여 즉도 하다마는. 네, 여기까지 매화가 이 장 오늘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매화가 삼 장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